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부대표 후보로 출마하는 정혜연입니다. 저의 정치에서의 꿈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 꿈은 진보 정치가 사람들 마음에 아, 저 정당 진짜 일을 내겠구나 라는 기대감을 품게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시민들의 삶을 바꿀 것이라는 희망을 주고 이를 실제로 해내는 것입니다. 사회민주당은 의석이 하나뿐인 작은 정당이지만 일내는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유연한 연합정치와 과감한 사회경제적 개혁을 제안해 나가며 실제로 시민들의 삶을 바꾸는 효능감 있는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진보정당이 그렇게 성장하는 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국회에서의 훌륭한 의정활동을 만들어내고 영향력 있는 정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유력 대선 후보를 만들어내고 연합정치를 통해 정부 구성에 참여해 실제로 국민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일을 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방자치의원에서부터 시작해 지자체 단체장까지 역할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한 지역에서 시민의 삶을 바꾸는 사례를 만들어낼 때 국민들은 진보 정치에 큰 신뢰를 보낼 것입니다. 앞으로의 지방선거 전략은 선택과 집중을 통해 지자체 단체장을 배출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정당을 이야기하고 지방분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직은 작은 정당이기 때문에 타 정당이 하는 모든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두 가지의 일은 꼭 해야 하는 일이고 가야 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저는 타 정당이 아닌 우리도 이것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핵심적인 이 두 가지의 길을 가기 위해 무엇이라도 하겠다는 긍정적 방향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민정치 학교를 통해 당의 새로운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만들겠습니다. 미래 세대와 함께하는 정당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뿐인 의원의 의정활동 네트워크를 당 밖으로 연결하고 당 안으로 단단하게 묶겠습니다. 일내는 3인당, 일내는 의원실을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 대표단 모두가 머리를 맞대어 선택과 집중하는 전략을 통해 지방선거를 준비하겠습니다. 지방선거 출마자와 당원들을 연결하겠습니다. 진보정치의 지역위원장에서부터 부문위원장, 부대표, 시당위원장까지 맡아오면서 당의 조직을 만드는 일을 몸으로 체득해왔습니다. 지난 진보정치를 함께 키워온 동세대 동료들을 알고 있습니다. 이들을 다시 만나가며 당을 더 넓혀가겠습니다. 9년 전 청년으로 출마하면서 미래 세대를 대변하는 마음을 다시 되새겨봅니다. 버니 샌더스의 등장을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멋진 진보정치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감을 품었습니다. 그 기대를 품었던 20대 청년은 이제 30대의 사회민주당 대표단이 되어 우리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그 시작에 나서려고 합니다. 당 밖에서는 윤석열 정권 하에서 비상식적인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큰 싸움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겠습니다. 진보 정치에 대한 희망으로 박근혜 정부를 함께 이겨냈던 동료들을 다시 만나 넓혀지기 위한 일들을 하겠습니다. 당원 여러분, 힘을 모아 일내는 사회민주당 함께 만듭시다. 무엇이라도 하겠다는 마음이라면 우리는 명실상부한 제1진보정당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이번 초대 대표단 선거에 부대표로 출마한 임명희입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 직후 지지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대통령을 당선시켰는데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다수가 비판하고 견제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대통령은 비판과 견제도 필요하지만 응원하고 지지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사민당 당원들이 해야 할 일은 부족해도 애쓰는 동료 당원들과 당의 리더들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것입니다. 서로가 격려하는 따뜻한 정당이 되어야 우리 당에 시민들이 들어옵니다. 우리 당원 모두가 사회민주당의 비타민이 됩시다. 제가 가장 강력한 비타민이 되겠습니다. 건강한 사민당, 긍정의 사민당이 됩시다. 창당 첫 해의 의원 한석이지만 원내 정당이 되었다고 여기에서 머물면 안 됩니다. 더 밖을 바라보고 시민들과 소통하며 사민당을 크게 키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민당의 정치 비전을 또렷이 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저는 초대 부대표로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첫째, 새로운 진보 의제를 앞서 제안해 나가겠습니다. 모두를 위한 노동과 혁신적 복지국가를 이루겠다는 우리의 꿈은 새로운 시민들을 지지자로 만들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AI 기술이 파괴하는 인간의 기본권을 지키는 일은 급증하는 플랫폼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는 일과 함께 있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에 대응하는 일은 가난한 지역 청년들의 미래를 챙기는 일과 함께 있습니다. 사회민주당의 정치 리더들은 이 같은 문제를 그 누구보다 앞장서 제기하고 시민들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정책 전문가들과 세미나, 강연 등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사민당을 만들겠습니다. 둘째, 무엇보다 무능하고 부패한 윤석열 정권과 가장 영리하게 싸우는 사민당을 만들겠습니다. 진보 정치는 보수와 가장 잘 싸울 때 성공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유를 국민에게 제대로 설득해내는 정치, 국민 모두를 위한 개혁을 설득해내는 정치, 우리 사민당이 이런 정치를 해낼 수 있는 전략을 고민하고 적극적으로 제안하겠습니다. 셋째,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사민당이 지역정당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지방선거의 승리는 사민당이 지역정당으로서의 역할을 해낼 때 가능합니다. 역량 있는 당원과 활동가들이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시민들과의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연대 활동이 확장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사민당의 1인 의원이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대표 정치인이 되고 의원 한 명이 10명 의원의 몫을 해낼 수 있도록 가장 앞장서 보좌하겠습니다. 1인 의원 정당은 몸이 100개라도 부족합니다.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대표가 앞장서 당원 모두가 보좌진으로 활동하는 기초를 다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당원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진보정당의 실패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내부를 더 큰 대의와 지향으로 통합하고 이끄는 것이 아니라 이런저런 그룹들의 공생에 만족했던 과거 진보정당의 오류를 반복하지 맙시다. 우리 사민당이 당원들에게 부끄러운 정당이 되지 않도록 저부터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성장하고 성숙한 사회민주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원들에게 자랑스러운 부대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